안녕하십니까. 태아사랑운동연합 공동대표 박경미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중학교, 또 내년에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세 자녀의 엄마입니다. 학부모의 간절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를 비롯해 많은 학부모님들이 학교 교과서 성교육 문제의 심각성을 보고 깜짝 놀랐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자녀들의 한국사 교과서도 그 심각성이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이런 교과서로 우리 자녀들을 가르칠 텐데라고 생각하면 정말 소름 끼치게 끔찍합니다. 8종 한국사 교과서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고등학교 천재교육 한국사입니다. 2001년 인권을 보호 증진하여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구현하고 민주적 기본 질서를 확립하는 것을 목표로 국가인권위원회가 출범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아주 정의로운 국가인권위원회 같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과연 어떤 곳입니까? 기독교 대학들의 설립 목적에 맞지 않는 일들을 강요하고 동성애 퀴어 축제를 지지하고 참여했으며 낙태죄 폐지에 대한 권고안을 헌법재판소에 보내 압박을 했습니다. 차별금지법을 제정하자는 등 이루 말할 수 없는 악행을 저지르고 있는 것이 국가인권위원회 아닙니까? 여성가족부도 여성을 위해 열일하는 것처럼 교과서에 실렸습니다. 그러나 여성가족부는 젠더 이데올로기 성평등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 여성가족부의 이름으로 그들의 정체성이 온전히 드러납니다. 여성이 빠진 Ministry of Gender Equality and Family, 젠더 평등과 가족 국가기관입니다. 여성이 아닌 사회적 성 젠더가 그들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천재교육 한국사 교과서 내용입니다. 학생들의 개성과 인권을 보장하려는 노력도 전개되었다. 주민 직선으로 선출된 교육감 중 일부가 학생인권 조례의 필요성을 제기하였다. 이어 일부 교육청에서 학생들의 처벌받지 않을 권리와 표현의 자유 등을 보장하는 내용을 담은 학생인권 조례를 마련하였다고 했습니다. 학생과 스승의 사이를 갈라놓고 학교 안에서조차 화장과 머리, 복장 단속을 할 수 없게 된 것이 처벌받지 않을 권리와 표현의 자유입니까? 또 학생인권 조례가 무엇입니까? 비상 한국사 교과서 내용입니다. 학생 인권의 이해, 학생은 여러 가지 이유로 차별받지 않을 권리를 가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임신 또는 출산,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학생이 임신하고 출산해도 됩니까? 마음대로 성관계해도 됩니까? 성적 지향, 이성이든 동성이든 양성이든 끌리는 대로 살아도 됩니까? 성별 정체성, 마음대로 남자에서 여자로, 여자에서 남자로 성별을 바꿀 수 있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왜 이런 것을 배워야 합니까?
사상 집회 등 기본적 인권에 대한 자유도 진전되었다고 써 있습니다. 전향을 거부한 장기 수감자들도 석방되거나 송환되었고 이들이 과연 누구입니까? 자유 대한민국을 부정하고 공산주의 북한을 추종하는 자들이 아닙니까? 2018년 대법원은 종교적 신념 등을 이유로 집총을 거부한 사람들에 대해 무죄를 선고하였다. 양심적 병역 거부라고 불리는 비양심적 병역 거부로 학생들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특정 종교의 표구 활동 자료집입니까? 이 외에도 너무나 많은 내용들이 우리 학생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불편하고 너무나 어려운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재벌의 경제력 분산, 우리 농업 살리기, 최저임금 인상 등을 요구하며 경제민주화를 위해 힘써왔고 국회의원 선거 때는 부적합한 후보를 명시하고 이를 시민들에게 알려 낙선시키기 위한 운동도 전개했다고 하였습니다. 이따위 교과서로 아이들을 세뇌시키고 선거 연령 18세 하향 표를 받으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게 부정선거 아니고 뭐겠습니까? 우리 아이들의 교과서 정말 심각합니다. 저희가 교과서의 내용의 일부를 저 뒤에다가 전시를 해놨습니다. 이따가 가시면서 한번 보시고요. 얼마나 우리 아이들이 악한 교과서를 배우고 있는지, 배우게 될 것인지 보시고 학부모들의 마음과 함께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 우리 아이들의 교과서 내용 안에 민주노총, 전교조, 국가인권위원회, 여성가족부, 학생인권조례 교육청, 경실련, 참여연대, 민변, 환경운동단체 이들의 소개와 칭찬 일색인 이 쓰레기 교과서 우리 자녀들이 배워서야 되겠습니까? 학부모님들의 뜻을 모아 우리가 쓰레기 교과서 폐지 청구를 하려고 합니다. 주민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고 폐지 청구 서명에도 꼭 동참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